자, 담다디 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간주 부분은 어, 난 정말 그댈 이제 그 부분 갖고서 멜로디와 화음 리듬을 같이 할 건데요. 자, 처음에 카포 셋째 칸을 일단 끼겠습니다. 그래서 C 코드 잡고, 자, 타박박에 보면 먼저 스트로크를 하고 반박자, 그 다음에 팔 분 쉼표가 있으니까 손바닥으로 끊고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셋째 칸 누르고 일 번, 이 번, 그 다음에 셋째 칸, 셋째, 새끼손가락 떼고 일 번, 이 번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에 삼 번, 이 번 줄 삼 프렛 누르고 이렇게 다시 한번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디에서도 똑같이 요 C 코드 새끼손가락 이 번 줄 셋째 칸 누른 요 모양을 유지하고 멜로디 때문에 이 번 치고 땅 코드 치는 거 이 번 줄 치고, 그 다음에 얼른 어, 이 번 줄 일 프렛, 그래서 up down up C 코드죠. 다시 한번 up down up. 네, 다시 그럼 두 마디 연결해 보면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A 마이너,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일, 이 새끼손가락 이 번 줄 삼 프렛 누르고 다시 새끼손가락 떼고 연결해 보면 그 다음에 up down up, 그 다음에 밑에 D 마이너 상태에서 삼 번, 사 번, 그 다음에 이 번 줄 떼고 이 번 줄 일 프렛 누르고 다시 한번 D 마이너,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일, 이, 삼, 그 다음 새끼손가락 이 번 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얼른 D 마이너를 잡고 up down up. 네, 연결해 보면 up down up, 그 다음에 G, G 세븐 새끼손가락 이 번 줄 떼고 누르고 일 번 줄, 이 번 줄 셋째 칸 누른 상태에서 up down up, 다시 난. 자, 천천히 한번 연결시켜서 해볼게요. 자, 이제 원래 노래 빠르니까, 노래는 빠르니까 원래 속도대로 해보면 그대는 이런 식으로.